자, 저 계속 할게요. 그러면은 일단 사업자에 대한 구분은 이해하신 거죠? 어, 다시 얘기하면 일단 영리성은 불문한다. 그 다음에 계속 반복적으로 재화나 용역을 공급한다. 그리고 독립성이 있어야 된다. 독립성이라는 건 인적 독립성과 물적 독립성인데 누군가한테 종속되거나 고용관계로서 돈을 받는 건 재화나 용역의 공급으로 과세 대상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제 회사에 취업해갖고요. 우리가 이제 용역을 공급하는 거잖아요. 맞잖아. 회사 안에서. 그럼 월급을 받아요. 이건 과세 돼, 안 돼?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 예. 자, 다음. 아까 이제 이 납세 의무자 할 때 다시 십팔 페이지 아래 네모 박스 가보면 이 번이 있어요. 일 번은 사업자였고 이 번은 재화를 수입하는 자, 자라고 돼 있어요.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두 가지인데요. 일단 용역은 과세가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기본이. 다음에 여기 지금 칠판을 보면요. 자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거는 사업자 불문이라는 거예요. 이 말이 어려운데 재화를 수입하는 경우에는 사업자가 아니어도 뭐다? 납세 의무자라는 거죠. 이게 당연히 이제 생각해보면 미국에서 한국으로 이제, 이제 수입을 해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수입. 자, 개인인 유모 씨가 미국으로부터 수입을 했어요. 직구. 그래갖고 얘가 써버려. 직구에서.